안녕하세요. 저는 저희 친정엄마 팔십구 세를 모시고 있는 육십일 세의 여성입니다. 저희 어머니는 저희 팔남매를 키우시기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젊어서 일을 하셨는지 지금은 이 관절이 다 닳아서 어떻게 의료 기술로도 어떻게 고칠 수도 없고, 그래서 어, 통원 치료하고 이렇게 하고 계신데 거동이 너무 불편하신 거예요. 저희 어머니가 관절염으로 운동을 안 하고 그리고 앉아만 계시다 보니까 어느 날부턴가 살이 너무 찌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에 가도 엄마한테 맞는 옷이 없더라고요. 샤워를 시키고 싶어도 이 옷 한번 입고 벗기가 힘드시니까 잘 안 하시려고 투정을 많이 부리셔요. 또 한번 외출을 하려시면은 맞는 옷이 없는 거예요. 어머니가 너무 뚱뚱하시니까 맞는 옷이 없어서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할까, 이렇게 우리 엄마에 맞는, 최고에 맞는, 체격에 맞는 옷을 만들어 드릴까. 그리고 제일 일 번이 편리성이잖아요. 그래서 일 번으로 입고 벗고 편하게 그런 옷을 만들어 드리고 싶어서 남은 여생을 정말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하고 음, 어, 행복하게 사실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서로 나누다 보니까 이렇게 리폼 작업을 하게 됐고, 이거 벗기 편하게 그런 활동성 있는 옷을 만들려고 노력 중입니다. 얼마나 친절하게 잘 가르쳐 주시는지 바늘 끼 끼는 것부터 처음 배우는데도 엄마를 위해서 만든다는 그 옷을 한 땀 한 땀 박아나, 박아갈 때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돼서 너무 기쁘고, 그분들 취향이 다 있거든요. 취향에 따라서 성격에 따라서 옷도 그렇게 입으시는데 그런 거를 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옷을 어, 예쁜 옷도 못 입으시고 몸에 맞는 옷이 너무 없어요. 그래서 입고 벗기 편한 옷, 활동성 좋은 옷, 그리고 신축성이나 이런 거가 좋은 옷이어야지 된, 되는데 시중에서 파는 거가 우리 엄마한테 맞는 옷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입고 벗고 이거가 너무 힘들어서 어, 활동성 있는 그런 좋은 옷으로 그런 어, 면 소재로 많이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엄마 케어하는데 너무 힘들어서 하소연을 좀 하게 되었는데, 뜻이 있는 엄마들이 모여서 이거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서로 공유를 하는데 어, 모이다 보니까 제가 알지 못했던 이런 부모님 케어하는 방법들을 다른 분들은 더 좋은 방법으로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분들한테 얻는 정보가 굉장히 유익한 정보가 많아서 예전에 엄마가 저희한테 쏟았던 그런 사랑을 이제는 나이 드신 저희 엄마께 제가 이제 그 사랑을 돌려드리려고 미싱을 저도 중고 사이트에서 샀거든요. 이 한 땀 한 땀 박아가면서 아, 내 사랑을 엄마한테 전하게 되어서 얼마나 기쁘고 행복한지 모릅니다.
I could be your love, baby.
이거 어디다 놔요?
Let me see your heart. You could be my love, baby.
여기다 놔둘까요?
Come to
여기
의자 위에
my heart, come to
정도
그래야 의자.
me. I want you, come to me.
응.
Oh baby, come to me. I want you, come to me.
오, 조명도 예쁘네.
I could be your love, baby.
이건 여기, 여기다 놔둘까요?
Let me see your heart. You could be my love, baby.
와.
Come to my heart, come to me.
컬러가 너무 예쁘다.
I want you, come to me.
와.
Oh baby, come to me. I want you, come to me. Too late for hiding, don't miss opportunity. Catch your possibility. Oh baby, come to me. Too late for hiding, don't miss opportunity. Catch your possibility. Oh baby, come to me.
짧아서 리폼이 안 되는 건가 보다.
어, 얘는 나중에 쓸 거야.
너무 안 맞아? 음.
저거 티셔츠 저거 한 것처럼 이 큰 사이즈는 저거 저거 두 개 리폼하면 얘는 그냥 잘라서 집에 가져가야 될 거야.
아.
너무 지난가요?
어, 안쪽으로 들어갈 거니까 괜찮을 것 같아.
아니, 아니, 괜찮을 것 같아요.
안에 되는 거. 안에다. 어, 그래, 이걸로 해줘.
여기 이, 여기 이십 센티미터.
끝에서 여기 시접에 이 센티미터 빼고
어, 끝에서 이십. 일 센티미터 정도.
거꾸로 이게 오십이지? 삼십 여기까지.
얘 쓸 거야? 아, 얘 쓰는 거야?
응. 잘랐어요.
이것도 얘는 목이 워낙에 팍 크기 때문에 이 목만, 목만 떼어내요.
아, 걔, 걔만 띄면 되겠네.
어, 목만 떼어내고 소매가 너무
어, 어.
이 센티미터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길어서 이제 입는데 걸리적거리니까 얘도 끝에서 이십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하고서 이십.
하고
올라오는 부분을 그냥
응.
그러면 지금 이 오십이잖아.
잘라서 목만 마무리하고 끝에
그럼 일 센티미터를 더 가야 되네.
그
마무리하고 하면
목만 뜰게요.
이어가 아니란 거네.
네네.
어, 저런 옷 저기 있는데.
잠깐 쌤, 여기 일 센티미터 남겨두고서
이런 거? 어, 그런 스타일.
아니, 그냥 내가 뭐 다 포함시킨 거니까 그냥 잘
제 이십?
포함시킨 거지.
네네네.
그럼 이거 맞네 그럼.
포함이지.
저기 할게요.
아.
예, 그러면 이렇게 잘랐어요.
음, 이렇게 자르셨으면은 지금 그냥 요거 요 상태에서 이렇게 사선으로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폭으로 해서 두 줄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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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재단을 해주세요.
응. 두 줄.
참, 쌤 가, 가위.
이게 가위 여기고 펜을 놔줘. 예. 자르.
그 저 매트를 깔고서는 칼로 딱 재단해주시면 돼요. 가위가 편하신가?
그러게, 그 칼이 있다.
그 칼을 활용하라고 내가
동그란 칼.
칼이 뭐야?
그 동그란 칼.
그 매트
매트를 깔아요?
손 이렇게 잡고 그냥 여기는 손으로 이렇게 왼손으로 눌러주시고 그냥 이렇게 밀면 돼요.
누르고. 밀어.
요 라인 따라서.
음.
파이팅! 안 주고 안 주죠. 집에 가서 혼나라 외로워.
안 돼, 아니, 안 잘려졌어. 여기는 여긴 거죠? 응, 응.
근데 요거는 어떻게 리본하면 괜찮을까요?
아, 우리가 다른가.
한번 아이디어 좀.
어, 한 번 더.
안에서.
끝이면 이제
이렇게 잘라도 되는 거야?
어, 자르고. 어차피 뒤에는 살려야 되니까. 이 앞에.
그래서 이거 단추 떼내시고 어, 이 밑카라를 좀 떼어요.
잘라도 돼요?
네, 잘라주세요. 어, 팔 쭉 자르고 카라 떼어내세요.
이렇게만?
네, 이렇게.
단추는요?
단추도 떼어내세요. 이 안에 얘를 이제 그냥 안으로 커버를 집어넣을 거예요. 얘를.
그냥 거기 고무줄 같은 거 안, 아무 안
거기 그냥 자체가
네, 아무것도 안 하고.
넣고. 어. 다 했어요.
색깔 괜찮죠?
네, 괜찮아.
어.
음, 색깔 잘 나왔네.
음.
기분 좋아.
그러면은 이 소매 같은 경우도 똑같이 이제 요 작업을 할 거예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안바이어스지만은 이 끝 처리가 잘 안 돼 있는 건데, 이거는 아무리 스쳐도 잘 풀리는 원단이 아니고 또 너무 겹쳐버리면 두꺼워지니까 그래서 이제 요렇게만 한 거거든요.
그 박은 거야?
요렇게 지금 할 거예요, 그냥.
어, 진짜?
네.
원래 그렇게 된 거 아니었어?
아까도 잘라주신 거잖아요.
어, 이거 이 색을 잘라가지고
어, 그게 그거야?
어.
어.
어, 목을 파가지고 지난번처럼 그런 넥를 할 수도 있고, 이제 이렇게 안바이어스를 사용해서 이렇게도 할
어머.
아, 안에도
수 있고. 어.
아, 어, 저거 되게 예쁘다.
이렇게. 음.
색상이 랩이 너무
아, 이거 여기 먼저 어.
예쁘다. 네네네네.
거는 게 너무 여기서는 보이는데 앞에서는 안 보이는구나.
아, 이렇게. 여기 앞에.
아, 그게 홈이 있구나.
어. 네. 그리고 나서 앞에서 뒤로 반을 이제 짚어주시고.
바늘을 통.
가위바위보.
전화.
아, 이거
음.
지금 이렇게 이제 삐죽삐죽 나왔잖아요. 이 부분을 조금 정리를 좀 해주시면 돼요. 이 부분을 옆으로 잘라지지 않게.
어,
뒤에 이거 안 잘라줘. 여기 이 사선 부분을 여기 직각에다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재단을 하면은 사십오 도 재단이 되거든요.
안 가르쳐주고 잘하시네. 응? 지금 한대요. 아니, 아까 음,
어, 이렇게 해서 자르시고 얘도 똑같이 삼 센티미터.
생각 나는 이제 정치 우리 집은
그래서 요거 요렇게 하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음,
얘는 시보리로 잘랐으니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할까요? 저렇게 할까요? 뭐가 예쁠까요?
응, 응, 그치, 시끄러워.
그 시접 연결한 거는 갈라, 갈라 그래야지 두께감이 예쁠 것 같아요.
시작. 응, 응,
그리고 이렇게 오다 보면 이렇게 걸, 걸려요.
응,
그러니까는 가까이 왔을 때 바늘이 꽂은 상태에서 항상 무언가를 할 때는 바늘이 꽂은 상태에서 하고 이제 노루발을 들고 얘를 좀 안으로 넣어주는 거예요.
응, 응. 아,
어느 정도 걸린 상태에서 해줘야지 여기에서 허공에서 하다 보면 또 걸려요.
그렇지.
또.
어. 손 앞에 시작해서
그래서 네, 이렇게 시작.
처음 보는 거야? 처음 보는 거지. 시험 보는 거야? 아니야.
바늘 꽂고 일단 안 꽂.
음, 배워본 거야? 그렇지.
이게 안 꽂고 원단
I could be your love, baby. Let me see your heart.
그리고 여기 원단 보시고 바늘은 어차피 그 자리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바늘 안 보셔도
You could be my love, baby. Come to my heart, come to me. I want you, come to me. Oh, baby, come to me. I want you, come to me.
지금 원단이 조금 안으로 들어갔거든요.
I could be your love, baby. Let me see your heart.
아,
You could be my love, baby. Come to my heart, come to me. I want you, come to me. Oh, baby, come
근데 만약에 안
이게 제가
to me.
되면
이, 이
I want you, come to me.
만약에 시접이 조금 너무 좁다 싶으면
원단이 울어, 아, 저기 이렇게
Too late for hiding, don't miss
제로바늘 한 번 더 이렇게 박아도 되니까 일단 요
이게 이렇게 해서
opportunity.
원단이 여기 끝에 원단하고
얘가 이렇게 펼쳐지면 이렇게 되더라고요.
Catch your
아,
응.
possibility.
이 원단이 울어. 끝에가 항상.
Oh, baby, come to me.
아 그거는 그냥 딸려
엄마, 이거 빠졌어.
Too late for
들어가는 거 일단 놔두고
그러니까 너무 짧, 짧게 빼놔가지고 빠졌어.
hiding, don't miss opportunity.
여기서 이렇게 있더라고요.
Catch your possibility.
이거를
저
Oh, baby, come to me.
그럼 얼마나 좋아.
I could be your love, baby.
이 상태에서
Let me see your heart.
응. 어, 됐어.
You could be my love,
거기.
너의 시접을 일 센티미터 맞춰서 일 센티미터는 기준으로 이 센티미터까지 그냥 이렇게 꽂으면 되거든요.
baby. Come to my heart, come to me. I want you, come to me. Oh, baby, come to me.
이 라인,
I want you, come to me.
이 라인을 한번 잡아가지고 여긴데
I could be your love, baby. Let me see your heart. You could be my love, baby. Come to my heart, come to me. I want you, come to me.
<laughs>
Oh, baby, come to me.
나도 발음이 숨에
I want you, come to me.
우리 왜 앞에 있는 거 하는
숨이
Too late for hiding, don't miss opportunity.
거 잘 안 못 넣죠? 이거를 앞에 걸어야 하는데
여기
Catch your possibility.
이 라인 따라서
Oh, baby, come to me. Too late for hiding, Don't miss opportunity. Catch your possibility.
이거 보면 바느질 할 때 요 바느질 일 차 바느질을 할 때 여기를 기준으로 잡아야 만약에
Oh, baby, come to me. I could be your love, baby. Let me see your heart. You could be my love, baby.
어, 오케이.
그리고 지금 기준은 이 원단 끝이 여기
Come to my heart, come to me. I want you, come to me.
네, 어,
Oh, baby, come to me.
팔분의 일
I want you, come to me.
그죠? 구멍이기도 하고 여기 선이 있어요.
I could be your love, baby.
그 선으로 손가락 십사.
Let me see your heart. You could be my love, baby.
접어서 놓고 요 라인 따라서
Come to my heart, come to me. I want you, come to me.
조금 시커매서 했어요.
Oh, baby, come to me. I want you, come to me. Too late for hiding. Don't miss opportunity. Catch your possibility.
엄마 그럼 더 안 박아도 되는 거야, 위에는?
이렇게 고무줄을
Oh, baby, come to me.
얘가 좀 폭이 생각보다 커서
니네 집에
Too late for hiding.
앞쪽은 얘는 그냥 달기만 하면 되니까
Don't miss
끝이에요?
이게 완전 흰색이 아니라서,
opportunity.
약간, 음.
그리고 가운데 이게 있어서 얘랑 얘랑 하면 될 것 같아요.
Catch your possibility.
예.
아까 위에 뭐 달려있어요?
Oh, baby, come to me.
어, 저거 뭐,
아, 얘는 그냥 이렇게 해도 되겠다.
I could be your love,
사이즈가 맞.
어, 트임만 그냥
baby. Let me see your
길이,
덧대면
heart. You could be my
길이가 맞아요?
길이는 조금 더 저거보다 큰 거긴 하죠.
love, baby. Come to my heart, come to me. I want you, come to me.
어, 그래?
Oh, baby, come to me.
짧아 보이지 왜? 좀 짧은 거였는데, 얘가. 어.
I want you, come to me.
저게 왜냐면 이렇게 약간 더 길게
I
어,
빠져서
could be your love, baby.
아직. 어,
얘는 덧대야
Let
아직 약
되겠다.
me see your heart.
끝났어.
You could be my love, baby.
어, 엄마 보려고 그리고 약 잘
Come to my heart, come to
잘라야 돼요?
먹을게.
자르면 되지 뭐.
me.
아니야, 그냥 이렇게 해서 위에 그냥 덧,
I want you, come to me.
이따가,
Oh, baby, come to me.
음, 아니면 반대 방향으로 하던가.
I want you, come to me.
어.
Too late for hiding.
입고 요거 못 자르는
아유,
Don't miss
어차피 잘라서 또
쓸데없이 자르는 게 하지 마.
opportunity.
엄마 알아서 해.
두 개 잘라고서.
Catch your possibility.
어,
이렇게 눌러서
어, 오늘은 오는
Oh, baby,
하고
대로 오는 거야?
come to me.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이걸 안 자르고 그냥.
그냥 위에다 덧.
I could be your love, baby. Let me see your heart. You.